안성 바우덕이 축제는 5일 전야제로 길놀이 퍼레이드를 펼치며 축제의 시작을 알렸는데요. 올해로 23회째를 맞은 바우덕이 축제의 주요 프로그램에 대해서 좀 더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성시 문화예술사업소 권호웅 소장님 연결돼 있습니다. 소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올해 바우덕이 축제가 이제 이번 주말 동안 펼쳐질 예정인데요. 또 다양한 프로그램들 준비하셨을 것 같습니다. 이 슬로건이 흥난다, 신난다, 모두다인데요. 자세한 내용 좀 소개를 부탁드릴게요.
네, 많이 준비했습니다. 오늘 6년 만에 부활한 전야제 길놀이가 오후 6시부터 9시까지 펼쳐집니다. 그리고 내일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개막식을 시작으로 해서 조선시대 아이돌 스타였던 바우덕이의 환생을 알리는 남사당 풍물단의 공연과 또 화려한 미디어 댄스, 그리고 국악과 크로스오버한 음악 등이 아주 다양하게 펼쳐질 예정이고요. 약 90여 개 공연이 펼쳐질 예정입니다. 우선 주요 공연인 남사당 놀이는 안성맞춤밴드 메인 무대에서 매일 오전 11시에 진행돼서요.
네.
축제 기간 내내 즐길 수 있고 7일, 8일에는 또 주요 프로그램으로 이문과 오방신과 또 악단 강칠의 공연이 저녁 시간대를 빛내줍니다. 마지막 피날레를 장식하는 폐막 공연은 9일 오후 7시 웅장한 국악 오케스트라와 국악을 기반으로 발전시킨 유명 대중가수 공연, 그리고 끝으로 남사당 드론 라이팅 쇼가 화려하게 대미를 장식하게 됩니다. 공연뿐만 아니라 가족과 함께 한지, 도자물레, 은세공 등 전통 공예품 만들기를 비롯해 각종 민속놀이와 한복 체험을 즐길 수 있고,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자전거 동력을 이용한 친환경 체험 프로그램 외 60여 종에 달하는 고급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할 계획입니다.
네, 정말 많이 준비하셨다고 하는데 <laughs> 맞는 것 같습니다. 공연도 있고 체험 프로그램도 다양하고 라이트쇼까지 준비를 하셨는데요. 한 가지 좀 궁금한 게 축제니까요. 장터 빼놓을 수 없잖아요. 장터도 잘 꾸며져 있을까요?
아, 그렇습니다. 조선시대 옛 안성장터를 재현하고 다양한 생활상, 당시 생활상을 체험할 수 있게 체험 프로그램을 마련하였습니다. 안성포도, 배, 안성쌀, 한우, 인삼 등 내놓으라 하는 농산품들도 저렴하게 구입하고 맛보실 수 있도록 마련해 놓았습니다. 많이들 오셔서 즐거운 추억 만드시기 바랍니다.
네, 역시 축제는 또 먹을거리가 빠질 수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럼 축제에 방문하는 분들을 위해서요, 셔틀버스나 다양한 것들도 잘 준비를 하셨습니까?
네, 맞습니다. 6일부터 9일까지 축제장을 왕복하는 셔틀버스를 28대로 증차하고 5개 노선으로 나눠서 원활한 취향과 교통 서비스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행사 일정표와 셔틀버스 운행 안내, 행사장 오시는 방법을 바우덕이 축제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면 되는데요. 포털에 검색 한 번만 해주시면 간단히 해결됩니다.
네, 포털에서 꼭 프로그램 잘 숙지하셔서 마음껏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요, 또 관광객 분들에게 더 많은 자랑해 주시면서 이렇게 하면 축제 더 잘 즐길 수 있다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laughs> 축제는 이제 볼거리, 먹거리, 즐길거리가 있어야 한다고들 합니다. 감사당 바우덕이 축제는 이 세 가지를 모두 갖춘 축제입니다. 90여 개의 볼만한 공연, 60여 종의 즐거운 체험, 그리고 한식을 기본으로 세계의 음식을 골고루 맛볼 수 있고 조선시대 안성 장터의 분위기에서 국밥 외에도 50여 종의 먹거리를 준비했습니다. 축제 기간 동안 축제와 더불어서 우리 안성에 있는 60여 개의 호수 관광과 또 수많은 맛집 탐방 모두 가능하시니까요. 일정 잘 짜셔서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슬로건처럼 정말 흥나고 신나고 모두가 즐길 수 있는 축제로 잘 마무리됐으면 좋겠습니다. 소장님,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